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와, 친구들을 만나러 가야 해요.
짜잔. 카라이 돈코츠 라멘이랑 이게 명란 교자 만두를 시켰는데 이거 무슨 짜조 같은 걸 하나 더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잘 먹겠습니다. 여기 라면 진짜 맛있어요. 진짜 개 맛있어요, 진짜. 진짜 족됐다. 어떡해.
Hi.
김가연.
김가연. 아, 미리 말해주지.
나 이... 아니, 난 이렇게는 입고 올 줄 몰랐지.
나도 이건 진짜 몰랐어.
나 이러고 잘 거야.
나도 이러고 갈 거야.
신이 안 나, 신이.
너도 아까 내가 아이스크림 부를 때 같이 불렀어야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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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<laughs> 그거 중독되지.
됐다.
근데 다음 노래도 들어오긴 했는데?
뭐야?
언제 약해? 너가 너가 약한 거 아니야?
어, 나야.
어? 야, 같이 춤, 난 춤 춰야겠다.
나, 나 남자. 너 여자.
저는
아, 빨리.
너무 잘하다.
아.
아, 이거는 사실 약간 페어가 있어야 돼.
얘들아, 우리 좀 이따 빙수도 진짜 시켜서 먹어야 된다.
진짜?
했다고.
빙수 못 먹어서
빙수 못 먹어서 귀신.
맞네 맞네. 롤리폴리.
어디서 오셨나요? 자꾸 눈이 가네요. 그대의 눈빛이 나는 참 마음에 드네요. 여기 게임이 짱짱 많아요. 야, 인생, 너네 이거 인생 게임 알아?
어, 나 알아 그거. 나 머릿속에 있어.
야, 우리 이거 할래? 나 이거 옛날에, 진짜 옛날에 했던 것 같은데 언제 했는지 기억이 안 나고.
근데 이거 약간 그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?
근데 캣, 이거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고스...
나도 몰라.
나 몰라.
수업 수업을 들으실 분은 참가해 주시길 바랍니다.
야, 시청자 이름이 뭐야?
몰라, 나 구독자 애칭 없어.
아직 아직 애칭 안 했어.
레이디 가가님들. <laughs> 레이디 가가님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렇게가 짝이어서 만약에 얘가 깔려있고 내가 갖고 있는 게 짝 똑같은 게 있으면 쳐서 가져갈 수 있는 거야.
응. 응.
미안해, 나 취해서 더 못. 이게 약간 취한 것보단 약간 기분이 좋아 지금.
아, 오케이.
자, 오케이.
이제 알 것 같아. 너 알 것 같아?
아니?
이렇게 되면 어떡해?
어, 이거 다른 거야. 너가 지금 낸 거야. 이게 달라. 근데, 근데 이건 가져가도 돼, 붙어서.
이거 맞지?
응, 응, 응.
맞지?
아니야.
왜? 이거 이거 아니야?
너 취했어?
아니야. 이거 너 밑에 걸로 봐야 돼.
야, 이거 너무 다르잖아.
아, 내 패.
근데 낯섰네. 고 할게 그냥. 어? 아니네. 미안해. 잠깐만. 아까 안 났네. 아 근데
왜?
아, 이 점 났자. 어? 나 왜 고했지? 나 안 났었어. 뭐야, 미안해 얘들아.
야, 너 사기, 야, 너 초보자, 너 초보자들을 사, 상대로 사기를 치면 안 된다.
사기친다, 너 우리 모른다고.
미안해, 진짜 미안해.
끝났어?
응, 끝났거든?
가연아.
미안해. 이게 뭐노.
제발.
어, Easy speed random? 어. 자, 준비하기 눌러주세요. 드리프트는 뭐야?
어, 뭐야, 뭐야.
뭐야, 뭐야, 왜 너네 먼저 가?
아니, 저 어떻게 먼저 가는 거야?
아니, 이거 어떻게 먼저 가?
아니, 나는, 나는 결승선에 다다른 줄 알고.
근데 도덕스러운 것 같아.
쟤 혼자 진짜 운전하는데?
그거
아, 인, 인원수가 동등하잖아요. 게임이 시작이 안 돼.
아.
자자자, 아주 어디 한번 끝내주는 세수를 해볼게요.
야, 너네 잘
아우, 킹받아. 장 상태. 나올 듯 말 듯. <laughs> 나올 듯 말 듯. 분명히 저희가 안 가기로 약속을 했거든요. 얘네 다 가요. 에휴. 저희가 여기를 아홉 시까지 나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안 자기로 했어요. 근데 애들이 다 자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잠을 깰 겸 산책을 나왔어요. 근데 지금 자면 너무 답이 없어. 그래서 이 앞에 이디야가 있거든요. 근데 여덟 시부터인데요. 그래서 한 바퀴 싹 돌고 이디야를 가려고 해요. 실수했다. 산책하는데 에어팟을 안 갖고 나왔거든요. 아, 진짜 왜 이러고 사는지 모르겠네, 진짜. 너무 멍청해. 핸드폰 배터리도 없어. 또 충전해야 돼. 충전을 몇 번을 해야 하는 거야, 정말. 저는 아직 애기 입맛이라서 아메리카노 시럽 없이 못 먹어요. 너무너무 써가지고.